이번에는 던전 호텔입니다. 먼저 호텔의 틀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샤워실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바닥과 벽을 세워주면 벌써 샤워실 같죠? 옷을 넣어둘 사물함과 샤워기, 목욕 제품 등을 세팅해주면 그럴듯하군요. 다음은 편하게 쉴 수 있는 방을 만들어보죠. 침대도 놓아주고 화장실로 만들어줍니다. 여기에 문을 만들어주고 마무리. 똑같은 스타일의 방만 있으면 재미없으니까 일본 느낌이 나는 방을 만들어 볼게요. 코타츠와 좌식 탁자, 일본풍 장신구, 이불을 깔아주니 그럴듯하죠? 하지만 화장실을 넣지 못했군요. 그래서 공용 화장실을 하나 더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변기와 세면대를 넣어주면 누가 봐도 화장실. 이제 거실입니다. 바닥은 따뜻한 나무 느낌으로 하고 벽을 만들면서 미닫이 문도 달아주도록 하죠. 그리고 이제 곧 크리스마스 시즌이잖아요. 그러니 그에 걸맞는 장식품을 놓아줍니다. 다 같이 놀 수 있도록 당구대와 탁구대도 놓아주고요. 가운데가 휑하니 피아노를 놔줄게요. 여기에 기타와 소파를 곁들이면 디펜스는 뒤로 하고 놀고만 싶은 거실 완성. 마지막으로 입구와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만들어주면 꼭 위층도 만들어 둔 것 같은 착각을 불러 일으킬 수 있죠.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게임에 넣어볼까요? 이런 느낌이군요. 헬스장과 같이 놓으면 이런 느낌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는 9칸짜리 동료를 만들어 볼게요. 그럼 안녕.